안녕하세요, 리뷰주부입니다. 오늘은 저희 남편이 수육을 준비했습니다. 수육은 저희는 삼겹살로 준비를 했고요. 이 농협에서 너무 신선한 걸 팔아서 데리고 왔습니다. 일 킬로그램를 준비했고 저희는 이 인 가구입니다. 이 인 가구. 일단 지금 대파, 양파, 마늘, 된장, 흑, 통후추를 넣고 이렇게 팔팔팔 끓여줍니다. 그리고 저희 남편은 수육을 할 때 한번 이렇게 구워가지고 수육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결과가 어떨지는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겹살 구운 수육을 완성했습니다. 삼겹살을 한번 구웠기 때문에 겉면은 약간 바삭함이 느껴지고 이렇게 김치와 밥과 함께 먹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맛있겠죠? 꼭 한번 드셔보세요. 수육 삶은 육수로 남편이 미소 된장국을 한다고 합니다. 미역을 저희 두 명 먹을 건데 누가 애기라도 출산했나요? 파도 준비를 해줍니다. 도대체 어떤 음식이 탄생할지. 그리고 두부도 준비를 해주고요. 점심에 육수 삶은 물을 다시 한 번 더 데워줍니다. 미소 된장국에 미역은 필수죠. 근데 한두 가닥이 있었던 것 같은데 <laughs> 미역국인가요?
그렇게 됐어요.
네, 그렇게 됐다고 합니다. 맛있으면 됐죠 뭐. 이 와중에 마리는 잘 자네요. 마리씨, 오늘의 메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졸리다고요? 그저 졸리신가요? 난 잘 모르겠고입니까? 예? 너 이렇게 자고 또 우리 깨우려고, 응? 그런 거지 너. 응? 그런 거지. 쭉 기지개를 펴줍니다. 뭐 하는지 모르겠지만 오,
파를 채 썰어야 되거든요. 조금 위험하긴 해요.
굉장히 위험해 보이는데요? 이렇게 채 써는 건 누가 알려준 거예요 도대체?
최현석 셰프라고 혹시 아나요?
음...
그거 보고 한 거예요. 이렇게 하면 좀 파가 좀 다져진 느낌이.
그냥 꾹꾹꾹 해가지고 꾹꾹꾹꾹꾹 그렇게 다 줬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게 또 쉽지가 않거든.
그렇군요. 아침 오늘 낮에 열심히 아 뜨거 고기를 끓여낸 육수는 아직 잘 끓고 있습니다. 여기 위험하다.
음.
두부와 대파를 넣었습니까?
미역인데요?
아, 두부와 <laughs> 미역을 넣었습니다. 어? 그럼 이 미역은 어쩌실 생각이시죠?
다 넣긴 너무 많은 것 같아서
<laughs> 이걸 넣으려고 이만큼을 하신 겁니까?
이게 이렇게 될 줄은 몰랐어요.
어떡합니까, 이건?
일단 맛있으면 또 넣어 먹으면 되죠.
네. 그렇다고 합니다. 남편이 돼지고기 육수육을 삶은 육수로 이렇게 맛있는 라면을 만들었습니다. 한번 남편 맛보도록 하실까요? 드셔보십시오.
네. 음.
어떠신가요?
면발에 양념이 그렇게 깊게 배이진 않았는데요. 미역이랑 꼭 같이 드셔야 돼요.
어떠신가요? 추천하나요? 돼지고기 이제 수육 삶은 육수 그냥 버리지 말고 이렇게 한번 드셔보시길 추천하나요?
아, 네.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아삭아삭하고 두부가 두부랑 미역이 킥이야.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역과 두부와 라면과 파의 조합. 파는 넣고 안 끓였나 봐요. 그냥 토핑만 하셨나 보네요.
네.
음! 오사카에서 일본 식당에 가서 먹는 맛이에요. 진짜 진한 돼지고기 육수에다가 라면을 넣었거든요. 저희는 스프는 쓰지 않았습니다. 음, 맛있어요.
아, 스프 안 써도 되나요?
이 육수에 기름 보이시나요? 이게 이 미역에다가 그 맛을 다 흡수해가지고 이 면이랑 미역이랑 두부랑 같이 싸 먹으면 진짜 일본 어느 식당에 들어가가지고 너무 추운 날 너무 맛있게 그 진한 육수, 사골 육수, 돼지 육수 낸 걸로 같이 먹는 맛이에요. 진짜 맛있어요. 꼭 한번 드셔보세요.